난 널 기다려 해가 지기 전에.
지금 뭐 하는 겁니까?
며칠째 바닥에서만 잤잖아요. 내가 잔다고 여자는 바닥에서 자는 거 아니거든.
나 여자 아니거든. 신경 꺼요. 야, 내가 말했지. 너 사람 아니니까.
폐차 직전의 차, 지하철 역사, 공원 화장실. 물기 없는 바닥이면 됐어. 그거에 비하면 여긴 완전 호텔이야. 나 정말 괜찮으니까 올라가서 자요. 내가요, 양부모한테 쫓겨났을 때가 딱 열일곱 살 때였었거든.
왜 쫓겨난 거니?
그 한국에선 늦둥이라고 하나? 그 사람들 진짜 핏줄이 태어났었거든. 폐차 직전에 고물차 한 대를 주고는 나가라 그러더라고. 처음에 집을 나와서 며칠은 굶었어요. 그리고 밤에 주차를 하고 딱 자려고 하는데, 아니 하필 그 앞이 아이스크림 가게였던 거야. 어? 아이스크림 쇼케이스에 빛이 딱 들어오는데 와, 그거 진짜 맛있어 보이네. 어? <laughs> 근데 내가 돈이 어딨어. 그때 내가 난생 처음으로 구걸이란 걸 했죠. 그래서 그 돈을 들고 아이스크림 가게로 뛰어들어갔지. 딱 아이스크림을 사서 들고 나오는데, 아니 이번엔 내가 <laughs> 달려오던 차를 못 봤네. 그냥 바로 아이스크림이 바닥에 털썩. 와, 내가 그때 마음이 주워서 먹었어요. 응. <laughs> 그걸 주워 먹고 처음으로 울었어. 내가 버려지고 혼자 남겨졌구나 느꼈거든. 그때 그 아이스크림처럼 차가운 얼음이 내 가슴에 박혔어요. 근데 그 얼음이 녹고 있구나를 언제 느낀지 알아요? 이천십오 년 시월 십일일 우리 형이 나한테 다음엔 꼭 형이라고 불러줘 라고 했을 때,
그래도 다음에 꼭 형이라고 불러줘. 어?
그때 처음으로 망설였어. 형이라고 할까 말까. 다음번 비행에서 돌아오면 불러줄까 하고 생각했는데 결국 한 번도 불러주질 못했네. 어떤 기분일까요? 나는 형에 대해 기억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너무 없어서 떠올리면 정말 텅 빈 것 같은데, 이렇게 추억이, 기억이 쌓여 있다는 건 어떤 기분일까요? 그걸 다 안고 어떻게 혼자 남아서 살아갈 수 있는 걸까요? 형, 내가요, 우리 형이랑 술을 한 번도 마셔본 적이 없어요. 형이 그렇게 마시자고 했는데 한 번도 마셔주지 않았어. 그런 게 너무 많아. <laughs> 근데 최강호 씨랑은 벌써 몇 번이나 많이 마셨네.
싫으면 마시지 마.
싫은 게 아니라 무서워요. 나중에 이날을 기억하고 울게 될까 봐. 그게 무서워.
독일에선가 입양한 데서도 문제아 사기꾼이었다더만.
아주 형이나 동생이나 아주 그냥 미친놈들이구만.
아니잖아. 신경 쓰지 마.
맞잖아요. 나 사기꾼 맞잖아. 여러분들한테도 사기쳤고.
뭘 봐. 술이나 자셔.
아, 소주가 쓰네. 먼저 올라갈게요.
김 박사.
이거 먹고 가.
피곤해요. 잘래요. 형, 미안해. 내가 다 망쳐버렸어. 미안해. 미안해.
난 널 기다려. 해가 지기 전에.